안녕하세요, 쿠로아리입니다. 오늘은 저의 주종목이자 주 캐릭터인 아마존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디아블로에는 정말 많은 캐릭터들과 그에 따른 여러가지 클래스들이 존재를 하지만 그 중에서 사냥 속도로만 따지면 무조건 베스트 3 안에 들어간다는 자벨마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자벨마는 지난 3년간 제가 공들이고 공들여서 정말 좋은 아이템들로 구성을 하였는데요. 제 스스로 일명 하이엔드 자벨마 혹은 금수저 자벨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세팅일지 일단 skill tree부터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어서 저의 아이템 세팅, 그리고 카오스 사냥은 물론 오늘은 Act 5로 자리를 옮겨서 바알까지 잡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kill tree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일단 bow와 crossbow 스킬은 하나도 주질 않습니다. 자벨마는 스킬이 그렇게 많이 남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bow는 사용을 하질 않고요. 자벨 쪽에 몰빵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passive 마법 스킬입니다. passive 마법 스킬에서는 이 오른쪽 라인만 봐주시면 됩니다. 먼저 Critical Strike를 하나 찍어주시면 되고요. Penetrate는 저는 5개를 주었습니다. 5개를 준 이유가 먼저 스킬을 하나 찍고 다른 스킬을 모두 찍고 나니 총 4개의 스킬이 남았습니다. Penetrate에 4개를 더 주어서 총 5개를 찍어 주었네요. 참고로 저의 자벨마는 지금 99렙입니다. 99렙 기준으로 모든 스킬을 다 찍고 나니 스킬이 4개가 남아서 Penetrate를 준 거고요. 밑에 있는 Pierce는 하나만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passive 마법 스킬에서는 Critical Strike 1개, Penetrate 5개, 그리고 Pierce 1개로 총 7개가 찍힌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은 Javelin Spear 스킬입니다. 자벨마는 주력 스킬로 Lightning Fury를 사용하는데요. Lightning Fury를 먼저 마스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Lightning Fury의 하단에 보시면 설명이 들어있는데요. Lightning Fury의 보너스 총 4가지가 있네요. Power Strike, Lightning Bolt, Charged Strike, Lightning Strike, 이렇게 각각 4가지를 마스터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Lightning Fury 20개, Lightning Strike 20개, Charged Strike 20개, Lightning Bolt 20개, 그리고 Power Strike 20개, 이렇게 총 5가지를 마스터해 주시면 되고요. 길목 스킬로 1개, 1개, 1개 이렇게 돼서 Javelin Spear 스킬에서 총 103개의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passive 마법 스킬 7개랑 더하면 총 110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스킬을 구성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뭐 자벨마라면 거의 비슷비슷한 스킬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스킬 구성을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아이템 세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구는 unique diadem입니다. 옵션을 살펴보면 1 모든 스킬 레벨 상승, 25 페케, 20 락각, 그리고 15 lightning 스킬 데미지가 있고요. 플러스 200 방어까지 all 으뜸입니다. 저는 여기에 15공속 3마상 주월작을 해서 공속을 맞춰주고 마나 획득을 원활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투구는 unique diadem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아뮬입니다. 아뮬은 아마존 제작 아뮬이고요. 플러스 2 모든 아마존 스킬 레벨 상승, 20 페케, 8마획, 그리고 13마나와 4마쟁, 모든 저항력이 20이 붙어 있습니다. 13마나와 4마쟁이라는 다소 아쉬운 수치지만요. 8마나 획득이 붙어 있기 때문에 마나 수급이 정말 원활해집니다. 그리고 모든 저항력이 20이 붙어 있기 때문에 올레지를 맞추기도 편해지고요. 이렇게 amulet은 제작 아뮬을 사용했습니다. javelin은 unique 타이탄입니다. 일반 타이탄이 아닌 한번 업글을 한 타이탄이고요. Ethereal 타이탄으로 데미지를 높인 타이탄입니다. 타이탄은 그냥 일반 타이탄 써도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업 타이탄과 Ethereal 타이탄을 사용하는 이유는 데미지 상승으로 인해서 몬스터가 맞았을 때 라흡과 마흡이 좀 더 원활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글한 타이탄과 Ethereal 타이탄을 사용합니다. 옵션을 보시면 플러스 2 javelin spear 스킬, 플러스 2 모든 아마존 스킬 레벨 상승, 플러스 30 달려, 플러스 200 증가된 데미지, 25에서 50 데미지 추가, 9 라이프 획득, 플러스 20 힘, 20 민첩성, 그리고 아주 중요한 보관량 증가 옵션이 있습니다. 이 보관량 증가 옵션은 javelin의 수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javelin을 빠르게 교체하지 않아도 원활한 사냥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탄을 사용을 하고요. 갑옷은 더스크 수수입니다. 아무래도 텔포 때문에 수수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 외적으로도 플러스 2 모든 스킬 상승, 플러스 45 달려, 그리고 775 방어가 있고요. 힘이 캐릭터 레벨에 비례하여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이템 맞추기도 좋습니다. 거기에 최대 라이프도 5%가 증가되고요. 데미지 감소도 8%, 그리고 몬스터를 죽일 때마다 14씩 라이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수께끼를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방패는 매직 모노크인데요.
쌍패가 붙어있는 일명 쌍패 모너크입니다. 방어는 모너크가 가질 수 있는 최고 옵션인 148로 올 으뜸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15공속 3마상 jewel을 총 4개를 달아서 60공속과 12마상 옵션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나 수급이 정말 원활해집니다. 방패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 역시 제작 아이템이고요. 보시면 옵션이 참 화려하죠. 플러스 2 Javelin Spear skill, 20공속, 15힘, 14 민첩, 그리고 cold 저항력이 30%, poison 저항력이 30%가 붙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민첩이 1 빠지는 준으뜸 장갑이 되겠네요. 하지만 이런 옵션의 장갑도 정말 귀하기 때문에 저는 이 제작 아이템을 사용을 합니다. 장갑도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벨트입니다. 벨트는 제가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 벨트를 사용을 합니다. 일반 사냥에서는 일명 관통 벨트죠. Razortail Vampire Fang 벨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옵션은 날카로운 관통 공격, 약 33%의 관통이 달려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플러스 10 맥댐, 150 방상, 15 방어, 그리고 15 민첩성이 붙어 있습니다. 이 관통 공격은 자벨마가 퓨리를 던졌을 때 몬스터에 맞고 관통이 돼서 다른 몬스터에 맞을 때 다시 한번 퓨리가 발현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lightning 데미지가 2배로 들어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떠한 벨트도 이 관통 벨트의 사냥 속도를 따라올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사냥 시에는 이 관통 벨트를 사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한 가지, Act 5에 갈 때는 이 썬더갓을 착용을 합니다. Act 5에는 정말 무시무시한 몬스터인 소울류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lightning 데미지로 욱욱 하다가 죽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저의 그 아재 컨트롤을 대비해서라도 썬더갓을 착용해 주고요. 썬더갓에는 플러스 10% 최대 lightning 저항력도 붙어있고 20% lightning 흡수가 되기 때문에 lightning 데미지를 주는 몬스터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플러스 3 lightning fury가 붙어있기 때문에 자벨마를 위해 만들어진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벨트는 기본 사냥 시에는 관통 벨트, Act 5를 갈 때는 썬더갓을 착용을 합니다. 이따가 이 두 가지 벨트를 가지고 Act 5에 가서 과연 데미지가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각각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벨트는 두 가지를 착용해 주고요.
다음은 링입니다. 한쪽 링은 페케 듀얼 링입니다. 플러스 10페케, 6마흡, 8라흡, 그리고 90마나와 올레가 11, 라이트닝 저항력이 39가 붙어 있습니다. 요것도 제작 링이고요. 저는 컨셉이 아뮬에서 8마흡, 그리고 지금 한쪽 링에서 6마흡, 그래서 좀 14마흡이 되었습니다. 마흡을 최대로 높여서 마나 수급을 높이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타이탄에서도 9라흡이 있지만 추가적으로 8라흡이 있어서 총 17라흡까지 됩니다. 그리고 마나도 달려있어서 마나 수급에도 더 영향을 주고요. 예, 한쪽 링은 이렇게 제작 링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쪽 링은 페케 마흡 링입니다. 역시 10페케, 6마흡, 38 라이프, 그리고 올레가 11이 붙어 있고요. 파이어 저항력이 41, 엄청 붙었죠? poison 저항력도 41. 예, 정말 저항력 링으로서는 최고의 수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지만 아뮬에서 8마흡, 한쪽 링에서 6마흡, 다른 한쪽 링에서 6마흡, 예, 총 20마흡입니다. 마나를 아주 뽑아내겠다는 각오죠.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세팅을 해도 언데드 몬스터를 만나면 마나가 부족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몬스터에서 최대한 마나를 뽑아내는 게 중요한데요. 저는 최대한 마나를 뽑아낼 수 있게 지금 아뮬과 링들을 통하여 마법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서 궁금증 하나가 드는데요. 레이븐을 착용한 것도 아니고 참눈을 쓰신 것도 아닌데 그럼 빙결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자벨마 특성상 몬스터와 붙어서 사냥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 원거리 공격에서 보통 빙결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원거리 공격의 빙결은 금방 풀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소개시켜드릴 저의 신발을 보시면 신발에는 결빙시간 2분의 1 감소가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레와 결빙시간 2분의 1 감소가 붙어 있으면 결빙되는 경우가 있어도 금방 풀려버리기 때문에 빠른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레이븐 혹은 참눈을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김에 소개를 해드리면 신발은 국부츠죠. 일명 딸기부츠라는 부츠인데요. 플러스 30 달려, 콜드 저항력이 43%, 라이트닝 저항력 37%, 그리고 파이어 저항력 42%가 붙어 있고요. 아까 소개해드린 결빙시간 2분의 1 감소, 그리고 중독시간 감소가 25%가 붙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이템들로 구성을 하여 사냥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어서 인벤토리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ventory에는 역시나 아마존 횃불이 있고요. 횟불도 능력치는 모두 으뜸이고요. 애니참이 있습니다. 애니참도 추가 경험치를 제외하고는 모든 능력치가 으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랜드참은 총 8개를 넣어주었는데요. 플러스 1 javelin skill에 45피가 붙은 javelin 피참입니다. Javelin 피참을 총 8개를 넣어주었고요. 여기에는 타이탄을 하나 더 넣어주어가지고 타이탄이 수량이 떨어지면 이렇게 교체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Small charm 같은 경우는 20피 17마나 참이고요. 20피 17마나 참들을 다 넣어주었고요. 레지가 조금 모자라서 20피 5올레 참을 하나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참들까지 구성을 하였네요. 수압으로는 6 오더 콜투와 그리고 spirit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예, 수압 아이템까지 모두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stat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t 같은 경우는 참 균등하게도 분배를 했는데요. 먼저 힘은 하나도 찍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템만으로도 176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민첩의 경우는 방어기회가 75%가 나올 때까지 찍어주었는데요. 쌍패 모넉을 사용했기 때문에 방어기회 75%까지 사용하는 민첩을 조금 절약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명력과 마나 같은 경우는 약간 균등하게 분배를 해주었는데요. 요것은 콜투를 지르고 나면 보시면 life는 약, 콜투를 바꿔주시면 life는 약 2900, 그리고 마나는 1200 정도에 맞춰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항력은 모두 75%고요.
Not in town.
다음은 용병 세팅입니다. 용병 세팅은 제가 늘 사용하는 아이템들로 이번에도 구성을 했는데요. 무기는 무한의 공간입니다. Conviction aura가 발현이 되기 때문에 Lightning Fury를 던졌을 때 lightning damage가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에테 안다머리를 사용하여 10 life 획득이 붙어있기 때문에 life 획득이 좀 더 원활해지고요. 그리고 셰크 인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병은 Might 용병입니다. Might 용병을 사용하는 이유는 Might aura로 인해 공격력이 올라가고 그 공격력 증가로 인해 라흡과 마흡이 조금 더 원활해질 수 있게 그렇게 선택을 하였습니다. 설명이 이제 다 끝났고요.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길의 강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서 먼저 swap을 해줍니다. Swap을 해주고 아이템을 보시면 머리에서 25패캐, 아뮬에서 20패캐, 그리고 링에서 10패캐, 링에서 10패캐, 총 65패캐고요. Swap Spirit에서 35%의 패캐가 붙어 있어서 총 100패캐가 됩니다. 이 100패캐로 아마존이 좀 빠르게 텔포로 이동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먼 거리를 이동할 때는 swap을 해가지고 텔포를 이동합니다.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콜트를 한번 질러주고요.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이 끝났으면 다시 swap을 해주시고 퓨리를 이용해서 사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속도 정말 빠르죠. 마나 재충전. 퓨리를 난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게 난사를 해주실 때 단점은 너무 안 맞춰주시면 마나가 금방금방 답니다. 최대한 맞을 수 있게 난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소개해드렸던 캐릭터 중에는 정말 사냥 속도로만 따지면 원탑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텔포 속도를 혹시 보셨다면 swap을 안 하고서는 많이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거리는 꼭 swap을 해서 이 텔포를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거리에서는 뭐 그냥 텔포를 써주셔도 됩니다. 퓨리 난사로 지금 몬스터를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동해 주시면 되고, 이동 후에는 다시 swap해서 퓨리 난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몬스터들 금방 죽죠. 아주 녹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빙결되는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빙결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아이템 옵션으로 통해 빙결이 금방 풀려버리기 때문에 레이븐을 착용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원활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난사를 하다 보니까 이 자벨린이 부족하다는 경고창이 떴는데요. 이때는 타이탄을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몬스터가 너무 빨리 죽으니까 좀 약간 재미가 없을 정도네요.
제발마한테는 하나의 스킬이 또 있죠. 정말 보스 몬스터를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차스입니다. 차스를 사용하면 lightning 데미지가 보스몹한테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스몹이 빠르게 녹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잡아볼게요. 아이고, 두 방만에 끝났네요. 예, 이렇게 지금 솔풀방에서 그 디아를 사냥해 봤고요. 자리를 옮겨가지고 바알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입니다. 지금 콜투를 한번 질러주고요. 이동하면서 일단 소울을, 그냥 javelin 던졌는데 맞아서 <laughs> 죽었네요. 그냥 소울을 한번 데미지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는 게 모습이 보이죠. 물약을 하나 먹어주고 썬더갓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예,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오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이런 이유로 액트 5는 그래도 좀 들어오네요. 액트 5는 썬더갓을 착용해주고 사냥을 하는 편입니다. 예, 이대로 사냥을 하시면 되고요. 자리를 옮겨서 바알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t carry anymore.
예, 액트 5라고 해도 솔풀방이다 보니까 너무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제가 요거 바알까지만 잡고 풀방으로 옮겨서 풀방에서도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론도 하나 있네요.
I am overburdened.
좀 이따 먹으러 와야겠네요. 예, 녹아버리죠. 예, 이렇게 공룡까지 잡았고요. 바알은 과연 몇 방이나 버틸 수 있을까요?
예, 한 1초, 2초 정도 버텼나요? 바알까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럼 자리를 옮겨서 풀방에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풀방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금 저 말고 7명 있는 방이고요. 여기에서도 콜트를 한번 질러주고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풀방에서도 자벨마는 정말 빠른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비가 없죠. 라이트닝 쿨이면 몬스터들이 녹아나갑니다. 그리고 이게 거의 스플래시 공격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몬스터를 사냥할 수 있어서 그에 따른 라이트닝 내성도 있네요. 그에 따라서 좀 빠르게 사냥이 가능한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사냥 영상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캐릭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